오렌지카운티영락교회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영락교회 광고입니다. 일일일 캠페인 광고입니다. 한 사람 한 가지 훈련, 한 사람 한 가지 사역, 한 명 전도를 통하여 주님의 제자로 닮아가는 은혜로 가득한 한 성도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생명의 공동체 세우기 캠페인 광고입니다. 공동체의 고백과 말씀을 통해 교회의 사명과 지체된 성도들의 정체성 확립, 그리고 신앙의 회복을 위한 이천이십 생명의 공동체 세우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평안과 승리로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